점수 잡는 Hackers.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두 개 passage 이용해서 실전 토플 대비 리딩 연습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10개 문제 유형 중에서 우리가 첫 번째 passage에서는 요약 문제 집중을 할 거고요. 요약 문제가 10번 마지막에 출제되는 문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10번까지 시간 여유가 없어서 가지도 못하시는 분들, 아니면 전체 점수에서 부분 점수만 가져가시는 분들은 오늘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농업과 관련되는 지문이고요. 마지막에 10번 문제 화면은 보시는 것처럼 문제만 가득 차게 되죠. 우리가 1번에서 9번까지 이렇게 문제랑 텍스트가 같이 제시되는 것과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10번의 도입 문장 제시된 굵은 글씨로 이 도입 문장을 먼저 읽고 들어가게 되는데, 그럼 우리 passage에 제시된 도입 문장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해석을 한번 보면은 로마인들에 의해서 북서쪽에 가져와진 농업 시스템은 unchanged, 변화 없는 상태로 남아 있었다. 800년대까지, 네, 800년대에 대해서 네, 삼포식의 농업이 발달되었을 때라고 부가 설명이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도입 문장을 본다라는 건 처음에 1번 문제를 풀기 전에 전체 글의 흐름을 한번 파악하고 들어가겠다는 의도겠죠. 우리가 이걸 읽지 않고 들어가게 된다면 각 단락의 내용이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될지 그 긴 지문의 전체적인 흐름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summary를 하기가 되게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도입 문장을 먼저 읽고 들어가게 되죠. 그럼 이걸 봤을 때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건 우선은 기존의 어떤 농업 방식이 소개가 될 거고요. 그러면서 점차 삼포식의 농업이 발달하면서 이제 이거랑 관련되는 내용까지 전개가 되겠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summary 문제 오답 분석 방법은 딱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를 꼭 외워주시고요. 첫 번째 언급 안 된 거, 두 번째 틀린 내용, 세 번째 마이너. 자, 각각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어 우리가 A번 보기를 순차적으로 이제 분석을 하겠죠. 언급이 된 것 같긴 하다. 그러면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이 모든 단어가 언급될 필요는 없이 아, 내가 읽었던 것 같아 라는 느낌이 들면 우선 넘어갈 거고요. 두 번째 틀린 내용. 내용이 맞는지 틀렸는지는 우리 사실상 파악이 불가능합니다. 시간적인 여유도 없고 우리가 지문을 빠르게 한 번 읽었기 때문에 따라서 저조차도 이 내용이 완벽하게 모든 단어가 맞게 구성이 됐는지는 파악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문장을 읽었을 때 틀린 부분이 확연하게 눈에 안 보인다. 그럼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마지막에 헷갈리는 보기들이 남았을 때 그때 텍스트 보기를 눌러서 내용이 맞는지 틀렸는지 확인해도 늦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 개 보기를 남길 때 그때그때 답을 드래그하는 게 아니에요. 6개를 다 보고 마지막에 그럴싸한 3개를 남기는 거기 때문에 절대 틀렸는지 맞는지 바로바로 확인하지 마시고 끝까지 간 다음에 정답이 확실하게 세 개가 보이면 그 헷갈리는 보기를 확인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마지막에 헷갈리는 보기가 남았을 때 그때 우리가 텍스트 보기를 눌러서 틀린 내용인지 확인하자. 자, 그럼 언급되지 않았는지 확인하고 언급이 된 것 같다. 그 다음에 틀린 부분은 딱 눈에 띄지 않는다. 그럼 이제 넘어간 상태에서 세 번째 마이너는 오답 처리하시면 돼요. 구체적인 예시라든지 확실한 부가 설명, 예를 들어 제작 과정이라든지 실험 과정 이런 건 전부 마이너로 빠지겠죠, 여러분. 그래서 큰 내용이 아니라 부가 설명들 확실하게 티나는 거는 내용이 맞든 틀리든 상관없이 우리는 오답 처리를 할 거예요. 사실상 6개 보기 중에서 2개 정도는 항상 마이너로 쉽게 처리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우리 1번 문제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1번 문제는 팩트 문제 중에서도 틀린 거 고르기죠. not이라는 단어가 지금 정확하게 제시가 되었고요. 여러분들이 이 팩트 문제 중에서 negative fact 문제를 헷갈려하는 이유는 보기 중에 이상한 게 항상 두 개가 제시된다라는 점 때문입니다. 만약에 언급이 안 되거나 틀린 내용이 하나라면 누구나 다 맞힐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문제가 출제가 되는 게 아니라 대개는 이상한 보기가 두 개, 그럼 이상한 보기 두 개 중에서 확실하게 더 틀린 걸 남기겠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쉽게 답을 맞힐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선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내용을. 로마 제국이 유럽으로 퍼져나가면서 로마 제국은 가져왔다. 농업의 방식을 가져왔는데 이 농업 방식에 대한 설명이 지중해 arid, 건조한 지역에서, 상대적으로 건조한 지역에서 효과가 입증된 농업 방식을 가져왔다라고 했고요. 뒤에 이제 부가 설명들이 나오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two-field system이라고 제시가 되어 있죠. 이포식의 농업이었다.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연결되는 부분 보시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는 시스템, 이포식 농업이니까 이 시스템 아래에서 땅의 half, 절반 정도는 한 해 이제 농작물이 이제 거기다가 심겨졌겠죠. 그 다음에 다른 한쪽은 사용되었다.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포식의 농업에 대한 설명이 이루어졌는데 뒤는 지금 전부 다 부가 설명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1번 문제를 우리가 확인할 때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BD는 맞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헷갈리지 않는 보기 두 개. 여기서 우리는 A와 C를 가지고 고민하게 되는데, 자, A번에 보시면은 이 이포식의 농업 시스템이 로마 제국의 해외로부터 소개가 되었다라고 했는데 그 출처 자체는 전혀 언급된 바가 없죠, 여러분. 그래서 이거는 아예 언급되지 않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C번 같은 경우는 한 번에 한쪽의 경작지에만 이 작물을 심었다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헷갈릴 거예요. 왜냐하면 본문에서는 half라는 표현을 써서 이 경작지의 반으로 나눠서 half, 절반, 그 다음에 the other half라고 표현을 했는데 여기서는 그러면 이 여러 지역 중에 한 면인지 아니면 두 개 중에 한쪽을 말하는지 우리가 조금 혼동이 되죠. 그래서 얘는 지금 조금 애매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얘는 지금 혼동되는 보기고 얘는 아예 언급이 안 되기 때문에 확실하게 아, 언급되지 않은 A가 정답이다. 그래서 헷갈리는 두 개 중에서 확실한 하나를 남기겠다. 이렇게 해서 답은 A로 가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첫 번째 단락은 지금 서론인데 서론 같은 경우는 summary 정답에 해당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서론 같은 경우는 지금 기존에 우리 좀 전에 도입 문장에서 제시했듯이 기존의 방법, 이포식 농업에 대한 여러 가지 디테일한 소개가 이루어진 상태예요. 그래서 첫 번째 서론에서는 디테일하게 note taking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2단락을 볼게요. 2단락에서 자, 9세기에 접어들면서 새로운 농업 시스템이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여기서 지금 나와 있죠. 삼포식의 농업이라고 확실하게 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것은 큰 농업적인 효율성의 중요 역할을 했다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면서 뒤에 지금 부가 설명들이 쭉 따라 나오고 있는데 자, 그 계속 연결되는 단락을 보시면 이런 삼포식의 농업 시스템에서 땅은 나눠졌다. 네, 세 부분으로 나눠졌네요. 그러면서 첫 번째 부분은 일반적으로 늦가을에 이제 이런 곡물들을 심었고, 그 다음에 second, 두 번째 부분은 봄에 이제 여러 가지 다른 이런 곡물들을 심었고요. 세 번째 파트에는 그냥 휴한지로 남겨뒀다. 다음 시즌을 위해서라고 구체적인 설명들이 나와 있으면서 다음 문장. 자, 이 삼포식 농업의 benefit, 이점은 increase, 증가시켰죠. 생산성을 증가시켰다. 이포식 농업과 비교해서 33%나 생산성을 증가시켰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단락을 note taking 할 때는 삼포식의 농업이 이제 생겨났다라고 나오면서 이 삼포식의 농업에 대해서 생산성을 증가시켰다. 이제 이 정도로 제가 note taking을 했는데, 자, 여러분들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실제 시험에서는 여러분들이 두괄식이라고 알고 있는 단락들이 절반 정도도 되지 않습니다. 평균 6단락으로 봤을 때 절반은 두괄식, 절반은 또 아닌 단락이 나올 거예요. 그렇다면 예외적인 단락은 우리가 main idea를 뽑기가 힘들 거고요. 그쵸? 우리 생각할 여유 시간도 없을 거니까 시간에 쫓기면서 문제를 풀 거니까요. 현실적으로. 그리고 두괄식인 단락이다 하더라도 우리가 알고 있듯이 단락의 첫 줄부터 깔끔하게 main idea가 나오면서 뒤쪽에 부가 설명이 따라 나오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앞쪽에 한 다섯 줄 정도 여러 가지 디테일한 내용 나오고 한 여섯 번째 줄에 main idea가 소개가 되고 뒤쪽은 또 부가 설명. 요것 또한 우리는 두괄식이라고 보거든요. 자, 그러면 현실적으로 실제 시험에서 예외 단락은 note taking이 불가능하고 main idea를 뽑는 것이, 그 다음에 예외 단락이 아닌 두괄식의 단락이다 하더라도 우리는 main idea를 뽑는 건 힘들어요. 자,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많은 학생들이 main idea를 뽑는데 시간을 엄청 많이 쓰는데 우리가 현실적으로 그럴 시간이 여유가 없어요. 그러다가는 1번에서 9번까지 문제들을 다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방법을 쓰지는 마시고 사이사이 문제를 해결하면서 단락이 끝나면 단락별의 내용 위주로 우리는 note taking을 하시면 돼요. 그렇다면 한 단락의 큰 내용이 한 3, 4개 정도로 구분이 되겠죠. 그것들을 전부 다 note taking을 하면 돼요. 저는 끄적거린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제가 왜 이 표현을 쓰냐면 우리는 현실적으로 정확하게 뭔가 생각하면서 정리해서 쓰기보다는 내용의 흐름이 바뀌는 걸 어느 정도 파악해서 끄적거리는 수준으로 note taking 몇 개를 할 거거든요. 그렇게 해놔도 충분히 마지막에 좀 전에 오답 분석 방법을 이용해서 우리는 온점수를 끌어낼 수 있습니다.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main idea를 못 잡겠다 그러면 단락 끝날 때마다 내용 위주로 단어 몇 개 이렇게 적어 놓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저는 이제 오늘은 완벽하게 main idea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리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추가적인 부가 설명들 여러 가지 note taking이 들어가도 되겠죠. 자, 2번 문제는 어휘 문제입니다. 어휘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하나만 기억하시면 되죠. 네, 사전적인 의미. 문맥상의 의미가 아니라 원래 단어 그 뜻 그대로 사전적인 의미를 바로 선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따라서 답은 쉽게 A번으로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단락을 보시면은 3단락의 이 삼포식 농업의 생산성, 우리 좀 전에 2단락에서 생산성 증가가 나왔죠. 이 생산성은 도움을 받았는데 무겁고 바퀴가 달린 plow가 쟁기예요. 쟁기의 발명으로 도움을 받았습니다. 뭐로 알려진? 카루카라고 알려진. 자, 카루카라는 쟁기가 쭉 소개가 되는데 뒤쪽에 보시면 카루카에 대한 설명이 나올까라고 했더니 중간에 이제 아드라는 게 전통적으로, 그쵸? 전통적인 방식에서 처음에 아드라는 거에 대한 설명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단락 끝까지 그 카루카라는 쟁기가 아니라 아드라는 것에 대한 설명이 계속 나오면서 따라서 3단락은 제가 이런 식으로 삼포식 농업은 카루카에 의해서 도움을 받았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중간에 아드를 적어놔도 물론 괜찮다는 거죠. 여러 가지 부가 설명들을 끄적끄적 해놓자 한 세네 개 정도로. 그러면서 자, 다음 단락으로 갈 건데 다음 단락에는 3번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3번 문제는 why mention. 네, 수사적 의도 문제죠. mention이라는 단어가 include로 살짝 바뀌어져 있고요. 이 수사적 의도 문제 특징은 아시죠? 앞에는 무조건 to부정사, 뒤에는 세부 내용. 어디가 중요하다 여러분? 앞쪽이 아니라 무조건 뒤쪽이에요. 세부 내용. 왜냐하면 세부 내용이라는 것은 무슨 문제랑 동일하다?
네, 결국에는 팩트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 내가 수사적 의도 문제를 자꾸 틀린다 그러면 작가의 의도가 뭔지를 생각을 해봐서 그런 거예요. 생각이 절대 들어가면 안 되고 그냥 맞는 사실 고르기, 이렇게 보시면 답을 쉽게 끌어낼 수 있습니다. 자, 사단락을 한번 볼게요. 대조적으로, 처음부터 지금 대조적으로 라고 나오면서 카루카에 대한 설명으로 이어지고 있죠. 그럼 여러분 3단락에서 카루카 얘기를 하고 나서 4단락에서 시작부터 대조적으로 카루카라고 하고 있으니까 3단락과 4단락은 연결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실제 시험에서 평균 단락이 6개라면 서론 하나를 빼더라도 단락이 5개가 되죠. 근데 단락이 5개인데 답은 3개를 끌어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듯이 비슷한 내용을 담고 있는 단락을 묶어야 돼요. 묶어서 결론은 답을 3개를 끌어내야 되는데 단락을 묶일 때는 첫 줄에서 티가 나요. 보시는 것처럼 3단락에서 아드 내용 얘기하다가 4단락에서 대조적으로 카루카라고 이제 넘어가고 있거든요. 두 개를 비교하고 있죠. 그래서 3, 4단락이 묶이는구나. 근데 나는 만약에 단락이 묶이는 걸 전혀 느낌을 못 잡았으면 어떻게 할까요? 네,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단락이 묶이는 걸 여러분들이 캐치를 못했다 하더라도 마지막에 오답 분석할 때 알아서 보기가 단락을 묶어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굳이 고민하실 필요는 없는데 단락이 묶일 때는 어디서 첫 문장에서 티를 좀 내줄 거다. 자, 그럼 카루카는 가장 적절했다. 두꺼운 점토질의 흙에 북유럽에, 그리고 이것은 농업, 그곳의 농업의 확대를 가능하게 했다라고 나오면서 자, 뒤쪽에 지금 이어지는 내용들 보시면은 regarding부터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자, 카루카의 전반적인 영향력에 관해서 역사학자 린 화이트라는 사람 소개가 됐죠. 이 사람이 뭐라고 생각했냐면 Agricultural Revolution, 농업혁명의 가장 하나의 중요한 역할을 했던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지금 3번 문제 아까 설명했듯이 가장 중요한 건 뭐? 팩트 문제를 바탕으로 답을 끌어내자. 작가 의도를 절대 유추하지 말자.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단락은 그럼 아드랑 비교해서 카루카의 어떤 장점이 나와 있었고요. 그리고 이 카루카가 농업혁명의 중요 역할을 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 자, 3번 문제. 그럼 수사적 의도 문제에서 정답은 확실하게 네, B번이 되겠죠. 지금 A번과 C번과 D번의 내용들은 전혀 팩트에 어긋나고 있어요. 그 문제 관련되는 부분에 전혀 언급된 바가 없기 때문에 이 문제 자체는 그렇게 뭐 혼동되는 보기가 있는 케이스가 아니었습니다.
자, 5단락을 보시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that 이하가 주목돼야 한다. 자, that 이하 사실에 삼포식의 농업이 완벽하게 replace, 대체하지는 못했다라고 했죠. 이포식의 농업을. 자, 사실상 이 두 가지 시스템은 coexist, 공존했다라고 얘기했고요. 그리고 이 former가 전자를 말하는 거죠. 전자는 여기서 삼포식의 농업을 말하는 걸 거고요. 그러면 삼포식의 농업을 보편적으로 시행하는 데 있어서 어떤 부족함에 대한 설명은 take into account, 고려해야 된다. 그러면서 세 가지 경제적, 문화적, 지리적인 고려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뒤쪽에 지금 financial, 재정적인 측면에서라고 하면서 이거에 대한 부가 설명들이 길게 이어지는 걸 우리가 내용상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5단락에서는 note taking을 하실 때 이 두 가지 시스템이 공존했다. 이게 중요하겠죠. 완벽하게 대체하지 못했다. 이렇게 적어도 되고요. 그리고 경제적, 문화적, 지리적 이유 때문이다. 뒤에는 이제 이거에 대한 부가 설명 여러 번 제가 강조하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하지 우리는 못할 거다. 저조차도 시험에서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하지는 못하고요. 이거에 대한 디테일한 부가 설명을 몇 개 좀 더 끄적끄적 해두겠죠. 자, 이런 note taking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전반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드렸고요. 요거 가지고 문제풀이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자, 다시 한번 첫 번째 언급 안 된 거, 두 번째 틀린 내용, 세 번째 마이너. 자, 이걸 가지고 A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A번에 2포식에서 3포식 시스템으로의 변화. 어쨌든 변화가 일어난 건 맞죠? 이것은 coincide, 함께 일어났다. 그러면서 뒤에 농작물의 다양화와 더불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토양의 비옥도의 유지에 도움이 되었다라고 했는데, 자, 우리가 읽었을 때는 2단락의 내용 같습니다. 2단락에서 3포식의 농업이 소개가 되면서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눴을 때 첫 번째 파트에서 어떤 농작물들, 두 번째 파트는 또 다른 농작물들 이런 얘기가 나왔죠. 그래서 농작물의 다양성이라고 언급이 돼서 대략 2단락이라고 보긴 할 거고요. 그렇다면 좀 전에 설명대로 언급은 된 것 같아 느낌상. 그런데 어디가 틀렸는지는 확실하게 모르겠죠, 여러분. 그래서 넘어갈 거예요. 놔두고 넘어간 상태. 자, B번. B번에 중세 농부의 대다수가 즉각적으로 adopt, 채택하지 못했다. 삼포식의 이 시스템을. 언제까지? 수세기 이후 뭐가 발명된 무거운 쟁기가 카루카를 말하는 거죠. 카루카가 발명된 수세기 이후까지는 이 삼포식의 농업을 즉시 받아들이지는 못했다라고 했는데 본문에서는 이 삼포식의 농업을 얘기하면서 카루카에서 도움을 받았다라고 나오면서 어쨌든 사람들이 삼포식 농업을 이용을 했죠. 카루카를 이용해서. 따라서 이런 내용 자체가 즉시 받아들였다, 즉시 받아들여지지 못했다라는 건 언급되지 않은 사실이에요. 따라서 이거는 언급이 안 됐기 때문에 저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C번. 동시에 이 heavy plow가 카루카를 말하겠죠. 카루카가 발명되었고 이것은 농업의 확대의 가능성을 이끌었다. 이 북유럽은 어떤 흙을 가지고 있었냐면 전통적인 방법을 가지고 쟁기질하기는 어려웠던 이 북유럽의 농업의 확대를 야기시켰다라고 했는데, 자, 이거는 그러면 카루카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3단락과 4단락의 내용을 대략 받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3, 4단락을 받았는지 정확하게 우리가 다시 또 확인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언급된 것 같고 내용이 특별히 틀린 게 없겠다. 그럼 이제 넘어가겠죠. 자, D번. 하지만 that 이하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전통적인 방법은 산포식의 농업 시스템과 함께 시행이 되었다. 뭐 때문에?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완벽하게 5단락을 잘 받고 있는 느낌 들죠, 여러분? 그래서 이건 정답으로 하셔야 되겠네요. 자, 2번에서는 일단 로마 제국이 그 북유럽에서 농업을 포기하고 나서 나머지 농부들은 새롭고 향상된 농업 시스템을 발달시켰다라고 했는데 뭐 포기했다 이런 내용 자체가 여러분 언급이 안 됐죠. 따라서 얘는 좀 쉽게 우리가 언급되지 않았다라고 넘어갈게요. 자, F번. F번에 산포식의 시스템의 출현은 가져왔다. 좀 더 효율적인 농업의 형태의 가능성을 가져왔다. 자, 이 새로운 농업 형태는 게다가 좀 더 생산적이었다라고 했죠. 그럼 이것은 지금 두 번째 단락의 내용을 담고 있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맨 처음에 봤던 A번과 F번 두 개를 비교를 하겠죠. 그러면 둘 다 동일 단락, 2단락에서 지금 나와 있는데 이제 우리가 텍스트 보기를 눌러서 그 단락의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두 개 중에 뭐가 더 적절한지 봤을 때 A번에서는 이제 내용은 맞지만 농업의 다양성, 여러 가지 작물들의 다양성이 나왔죠. 그래서 작물의 다양성은 이 산포식 농업의 이점에 대한 부가 설명 부분이라고 봐서 저는 A번이 좀 더 마이너하다라고 이제 확인을 하고 답은 그래서 F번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헷갈리는 게 있을 때는 마지막에 텍스트 보기 눌러서 마이너 빼고 정답을 확인해도 늦지 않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첫 번째 passage를 마무리했는데 네, 가장 중요한 건 이 어려운 summary 문제를 풀 때 우리가 온점수를 또 가져가기 위해서 시간 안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선 main idea를 잡는데 너무 시간 할애를 하지 마시고요. 나머지 충분히 문제를 다 해결한 다음에 그리고 사이사이에 내용 위주로 우리가 파악되는 거 단어 이렇게 몇 가지 적어두고 마지막에 오답 분석 방법 이용해서 보기 3개를 남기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두 번째 passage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 passage는 지구과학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거는 추론 문제 유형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실상 추론 문제를 많이 틀리는데 정말 추론하게 되면은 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추론 문제는 팩트 문제랑 동일하게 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저랑 함께 팩트 문제와 동일하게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문제 보시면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죠. infer, 추론 가능한 게 뭐냐? 그러면서 메탄의 생산에 관련된 것. 여기서는 지금 키워드는 없죠. 전부 다 이 단락을 다 읽고 하나씩 내용이 맞는지 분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전에 얘기했듯이 가장 중요한 건 팩트. 그리고 보기 4개 중에서 완벽하게 팩트가 없다라면 중요한 건 그나마 팩트. 4개 중에 가장 팩트에 근접한 거 남기기. 근데 오늘 여러분들이 보는 passage는 거의 팩트랑 동일하게 풀면 되는 문제들입니다. 자, 이 단락에서 첫 번째 문장을 한번 볼게요. 자, 메탄 포접 화합물은 형성되는데 메탄 주변에서. 그리고 메탄 자체는 화학적 분자다. Bonding, 결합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하나의 탄소 원자랑 4개의 수소 원자로 인해서. 자, 그러면서 자연 상태에서 이 화합물은 만들어지는데 두 가지 과정이라 그랬죠. 첫 번째는 생물학적 과정, 두 번째는 비생물학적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서 여기서 지금 latter, latter은 후자죠. 후자라는 거는 지금 2번을 말하는 거죠. 비생물학적 과정에 의해서 만들어질 때, 자, 이것은 뭐로부터 생겨나냐면 화산 활동과 관련된 높은 압력과 온도로부터 생겨나는 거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뒤에 however, 하지만 95%니까 거의 대부분이네요. 그쵸? 대부분의 95%는 메탄은 어디서부터 생겨난다? 전자의 과정. 이 전자라는 건 생물학적 과정을 말하는 거고요. 뒤에 부가 설명으로 methanogens라고 알려진 미생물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라고 했네요. 자, 다음 문장에는 관련되는 부가 설명이에요. 좀 전에 미생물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이 생물학적 메탄을 만드는 과정은 죽은 생명체, 이게 미생물이죠. 죽은 생명체를 포함하는데 예를 들어서 내 땅에 있는 식물이라든지 아니면 바다의 플랑크톤, 이런 부가 설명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1번 문제에서 지금 A번에 산소와의 결합을 요구한다. 이런 건 전혀 언급은 안 됐어요. 그쵸, 여러분? 그리고 우리 팩트 문제에서 알고 있다시피 부사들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과장된 단어들 아니면 이런 부사들 normally, predominantly, 그 다음에 typically 이런 단어들이 중요 역할을 했잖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A번은 아예 뒤쪽에 언급이 안 됐고요. B번 같은 경우는 주로 미생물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주로라는 부사가 괜찮죠. 왜? 95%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리고 C번에 바다에서 일어나는 건 맞죠. 그런데 좀 전에 이 식물이 육지에서도 있었기 때문에 이 단어에서 확실하게 오답 처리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D번 같은 경우는 화산 활동 자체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95%가 아니라 5%밖에 차지를 안 했죠. 따라서 typically, 일반적으로 라는 부사랑은 맞지 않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팩트 문제 풀이스킬 그대로 해서 정답은 쉽게 B번 이렇게 끌어내면 되겠네요. 자, 이번 문제 마찬가지로 infer, 추론 문제고요. 여기서는 확실하게 키워드가 제시가 됐죠. 메탄 포점 화합물은 물의 형성에 있어서 물이 중요하다. 왜냐하면 물의 중요성이 뭔지를 우리가 찾을 거고요. 관련되는 부분을 한번 바로 가보면 사단락의 끝쪽에 보시면 자, 메탄은 일반적으로 freeze, 얼죠. 언제? 이 마이너스 182.4도 섭씨에서 언다. 근데 이 온도에 대해서 부가 설명으로 뭐라고 했냐면 지구상에서 자연적으로는 생기지 않은 온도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낮은 온도에서 얼기 때문에 이것은 고체화될 수 없다. 뭐 없이는, 물과의 결합 없이는 고체화될 수 없다. 그래서 물이 중요한 이유는 고체화되기 위해서 물과의 결합이 필요하다라고 했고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그대로 확실하게 정답 B번 나왔죠. 그러니까 나머지 보기들은 지금 헷갈리는 것 자체가 없습니다. 팩트 문제랑 완벽하게 동일하게 절대 추론을 하겠다라는 생각은 필요 없다. 자, 3번 문제는 어휘 문제니까 무슨 뜻 고르기? 네, 사전적인 뜻 그대로 정답은 B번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에 4번 문제는 지금 추론 문제가 아니라 팩트 문제입니다. 키워드가 확실하게 제시가 됐죠. 오일과 가스 회사에서 메탄올이 사용이 된다. 어떻게 사용되느냐 물어봤고요. 자, 메탄올 부분 같이 한번 보시면은 5단락에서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자, 불행하게도 이 메탄 포점 화합물의 독특한 특징은 야기시켰다. 큰 문제를 야기시켰다. 오일과 천연가스 이 추출 과정에 있어서 라고 하면서 자, 이러한 산업들은 포함하는데 매우 압력이 가해진 물을 깊은 지하에서 eject, 끌어올리는 거죠. 네, 끌어올리는 것을 포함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이 천연 자원을 얻기 위해서. 자, 이러한 과정은 때때로 만들어내는데 메탄 포점 화합물을 만들어내고요. which 그대로 받으면서 이것은 블락, 막는다라고 그랬어요. 파이프라인을 막게 되죠. 자, 그러면 이것이 뭐 하는 게 필요하냐면 dissolve, 용해시키는 것이 필요하다. 이 화합물이 조심스럽게 어떤 화학물질을 가지고 용해되는 게 필요한데 뭐와 같은, 네, 여기 키워드가 나왔죠. 메탄올과 같은, 뭐 하기 위해서? 메탄과 물로 분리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용해시키는 게 즉 두 개를 분리시키는 거죠. 그래서 블락, 막는 걸 이제 우리가 예방을 하는 거겠죠. 따라서 4번 문제에서 정답은 네, A번 막는다라고 했으니까 얘네가 build up 쌓이는 걸 줄여주는 거겠죠. 나머지는 지금 cured랑 관련되는 부분에 전혀 관련 없는 내용들로 우리가 쉽게 정답을 끌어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추론 문제, 팩트 문제가 그렇게 혼동되는 보기는 없었는데요. 나머지 문제 푸실 때도 추론 문제 풀 때 제일 중요한 건 아, 절대 추론을 하지는 말자. 우리가 팩트 그냥 그대로 풀거나 아니면은 네 개 중에서 완벽한 팩트가 없다라면 일일이 분석을 하면서 마지막에 그나마 팩트 하나 남기기, 요거 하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토익은 해커스, 영어도 해커스, 고득점 메이커스, 만점을 받아버렸어. 토익은 해커스, 영어도 해커스.